빠샤! 빠샤! 하나, 둘, 원, 빠샤! 빠샤! 하나, 둘, 원, 빠샤! 빠샤! 걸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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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가자. 이사 일루입니다. 비록 투아웃이지만 우리 또 정은원 선수 아주 끈질기게 잘 골라서 일 루까지 출루를 했습니다. 자, 정은원 선수 이 루로 보내고 양성호 선수의 안타로 한번 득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뛰라고 시작 뛰는 거 아니고요. 흔들어 봅시다. 뛰어! 뛰어! 뛰어!
뛰어! 뛰어!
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. 예, 목소리가 더 커야지 흔들립니다. 다시 한번 갈게요. 뛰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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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우리 타석에는 양성호 선수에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. 양성호 화이팅! 양성호!
화이팅!